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근철입니다. 여러분의 좋은 습관, your good habit is just right here, Jake's TV. 자, 오늘은 문법 19번째 날입니다. 이제 오늘 포함해서 두 번, 다음번까지 딱 하면 이제 한 번 남은 거예요. 그죠, 여러분? 자, 오늘 바로 여러분과 함께 정리해드릴 내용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지체 없이 출발해 볼까요? 오케이, ready? Then let's hit the road. 자, 우리가 인간이 살다 보면, 제가 맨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일상생활에서 출발한 문법이 회화로도 연결되고 거기에 용어만 정리하면 아주 고급스러운 문법까지 다 한꺼번에 해결이 되더라. 그 말씀을 항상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바로 먼저 today's question, 질문입니다. 네. 우리가 보통 온라인으로 뭔가를 이렇게 주문하기도 하잖아요. 온라인 쇼핑이라고 하죠. 예, 뭐 휴대폰으로도 모바일 쇼핑도 하고요. 근데 이런 얘기 보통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야, 너 어저께 그 저기 있잖아. 주문했던 거, 너 내가 주문했던 거 어젯밤에 취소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 그거 취소해야 되는데 하고 하다가 야, 오늘 밤 꼭 해. 그래서 그 다음날 물어보는 거죠. 자, 너 내가 주문했던 거 어젯밤에 취소했어? 핵심이 뭐예요? 지나간 일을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을 물어보는 거예요? 미래를 물어보는 거예요? 지나간 일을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쏘겠습니다. <laughs> 10초 동안 한번 해보세요. 너 내가 주문했던 거 지난밤에 취소했어? Ready? 10 seconds. 땡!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문법은 두 가지밖에 없죠? 네. 내가 그 다음에 주문했던 거 취소했어 지난밤. 이 중에서 이름을 가진 것들이 뭐예요? 너라고 하는 거니까 you가 나오겠죠. You. 그쵸? 예. 그 다음에 내가 주문했던 거는 뭐지? 이게 어려울 것 같지만 너의 주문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바로 그것도 또 다른 이름을 가진 주문했던 것이 주문이잖아요. 그래서 your order 그러면은 바로 걔도 이름을 가진 거죠. 그 다음에 밤이라고 하는 것도 추상적인 내용이지만 이름을 가진 게 맞죠. 그래서 night. 예, 그래서 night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난밤은 영어로 뭐예요? Yesterday night? 아, 아니죠. 예, 바로 last night. 이거 의외로 입에 안 붙이면 어제가 yesterday <laughs> 이거기 때문에 가끔은 yesterday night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last night.
Last night. L-A-S-T인데 발음이 last night. 아닙니다. Last 하고 트 발음을 살짝 last night, last night. 되셨죠? 자, 그러면 보세요. 네가 you죠. 내가 you. 그 다음에 지금은 이름을 가진 것들을 했으니까 이제 동작을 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취소하다가 뭐 영어로? Cancel. 이거는 몇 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cancel. 됐죠? Cancel, cancel. 됐죠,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 you cancel. 그 다음에 your order last night 다 나왔네요. 근데 여기 뭐가 빠졌어요? 우리말에서는 내가 지난밤에 네가 주문했던 것을 취소하다. 그러면 했어가 없는 거죠. 했어? 할 때 쌍시옷에서 물어보는 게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말에서도 했어? 하고 물음표가 있듯이 영어에서도 약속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부터 물어보는 거는 지나간 일에 대해서 묻는 거야. 그 약속은 이걸로 얘기해 줄게. 자, 그래서 예전에 기억나세요? 집에서 요리 하나요가 뭐였어요? Do you cook at home? 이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Do you cook at home every day? 이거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do you는 합니까예요. 그럼 우리말에서도 합니까가 했습니까? 했어요로 바뀌잖아요. 쌍시옷으로. 영어에서도 똑같이 형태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Do you 대신에 did, did, did. 이게 했습니까예요. 그래서 did you 보세요. Did you가 빨리 붙으면 예, 실제 did you 이렇게 하는 원어민은 없어요. 해보세요. Did you, did you 어디를 뒤졌어? Did you? 아니면 옛날 샐러드인데 did you? <laughs> 자, 그렇게 하셔도 돼요. Did you? 해보세요. Did you? 너 전화했었어? Did you call? 너 밥 먹었어? Did you have? 예를 들면 something? 예를 들면 Did you have lunch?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Did you have dinner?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포인트는 did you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취소했으니까 영어로 보겠어요. Did you 보세요. Did you cancel? Did you cancel? 뭘요? Your order. 쉽죠? 자, 그래서 did you 하는 것이 과거 지나간 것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물어본다 해서 과거 시제예요. 되셨죠, 여러분? 과거 시제인데 그 중에서도 물어보는 거니까 의문, 의문이 드는 문장에서 의문문. 그러니까 과거 시제 의문문이 바로 did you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자, did you cancel? Did you cancel your order? 언제요? Last night? 됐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하세요.
Last night 할 때 일단 1번은 발음이 last night 아닌 거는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중요한 게 있는데요. 우리가 아침에 그럴 때에는 in the morning처럼 in을 쓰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밤에 그럴 때에는 at night. 그래서 at 하고 night, 밤에 라고 할 때는 at night이라고 쓰잖아요. 그러면 지난밤에 라고 할 때는 at last night 할 때 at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at last night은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last, 지난, 다음번에 next, next 이런 것들이 붙잖아요. 그러면은 굳이 그걸 쓰지 않더라도 in이나 뭐 이런 단어를 at이나 이런 단어를 쓰지 않더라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지난 거래, 다음번이래 이런 식으로 last나 next 앞에는 in이나 at, on 이런 걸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되게 쉽죠, 생각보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해결돼요. 예를 들면 지난주에 그럴 때 뭐예요? Last week. 그때도 다른 in이나 이런 걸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예, last week. 됐죠? 지난달에 그럼 뭐예요? Last year. 빨리, last month죠. Last month. 제가 하나 더 해드리려고. 자, 그래서 작년에 그럴 때 이거 되게 실수하기 쉬우세요. In the last year 아닌가? 아니에요. 그냥 last year. 빨리 하면 last year, last year. 그게 들려요. Y-E-A-R. 됐죠? Last year. 그러니까 last night. 그렇죠? 그 다음에 last week, last month, last year까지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나간 것과 앞으로 보여주는 next 이 두 단어는 앞에 전치사가 붙지 않는구나. At, on, in 이런 게 붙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한꺼번에 오늘 정리하셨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시간 표현에 부사구에 last와 week가 들어가면 또 이렇게 말을 하면 이게 어려운 문법이 되는 거고요. 그냥 이걸 쓰실 줄 알면 그게 문법을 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Did you cancel your order? 여기까지만 시작. 이거 오다 아니에요. Or, or 해보세요. 누가 잘했는데 or 이거 하잖아요. Or 그다음에 der, der, der 됐죠? 그래서 order 천천히 하시면 못할 발음은 없습니다. Did you cancel your order? 그다음에 지난밤에 last night 다시 한번 됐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도전해 보세요. Alright. 이거 어서 도전해 볼까요? 스텝 2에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coming up, step 2. 자, 첫 번째 거 하셨으니까 먼저 연습해 보시고 두 번째 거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거 number 1. 아니, 지난밤에 그거 주문했던 거 그거 취소했어? 자, your turn.
맞습니다. Did you cancel your order last night? 어렵지 않습니다. 자, number two. 이제 꼬마 아이들한테 아가야 아니면 honey 양치질 했나요? 이거 물어볼 수 있잖아요. 양치질 했어요. 자, 준비, ready? 그럼 뭐로 적어도 시작해요? Did you, did you. 잘 안 되시면 어디를 뒤지시라고요. Did you. 아시겠죠? 해보세요. 그래서 동작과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솔질하는 거. Brush. B-R-U-S-H. 이거 브러쉬 아니에요. 보세요. Brush, brush. 입을 내민 상태에서 가셔야 돼요. Brush. 됐죠? 해보세요. 시작. Did you brush? 근데 뭘 했다는 거예요? Did you brush your teeth? 그래서 하나면 T-O-O-T-H, tooth고요. 여러 개니까 teeth입니다. 치아를 하나만 닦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did you brush your teeth? 당신의 치아라고 해서 did you brush your teeth? 그 다음에 honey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Honey, did you brush your teeth? 물론 honey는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다 쓸 수 있습니다. 가족도 되고요, 뭐 남편도 되고 아내도 되고, 그 다음에 애들도 되고 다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그냥 did you brush your teeth, hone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하면 사람 이름 중에 honey라고 있으면 그때는 대문자로 써야 되겠지만 여기서는 부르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냥 예, honey 이렇게 된 거죠. Did you brush your teeth, honey? 됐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요. 잘 좀 잤어? 누가 어디 캠프에 갔거나 그랬는데 혹은 다른 도시에 갔는데 거기서 잠 좀 잘 잤어? 밤 설치지 않았고 잠 설치지 않았어. 잠 설치다가 뭐지? 그냥 거꾸로 물어보시면 되잖아요. 잠 잘 잤냐고. 자, 그러면 지나간 일입니다. Your turn. 맞습니다. Did you sleep? 잠 잤어? Did you sleep well? 하면은 잘 잤어? 그럼 거기가 영어로 뭐예요? Did you sleep well there? 얼마나 쉬워요. 그래서 발음이요. Did you 이렇게 안 들리고 으 집어넣지 마세요. Did 할 때 으 아닙니다. Did you sleep? 이거는 길게 발음하셔야 잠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did you sleep 보세요. Did you sleep? 이거 sleep 아니고 s, s. Did you sleep? Sleep, sleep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자, 시작. Did you sleep? Did you sleep well? There? 됐습니다. 합해 볼게요. Did you sleep well there? 딱 그거죠. Did you sleep well there? Did you sleep well there, honey? 아니면 Did you sleep well, honey? 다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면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나간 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다 정리했고요. 이제 복습만 남아 있습니다. 어려운 거 없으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것들 다 쓰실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 어떠셨어요? 괜찮으셨나요? 오늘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Did you enjoy today's show? Did you enjoy it?
Enjoy 다음에 it 쓰셔야 돼요. Did you enjoy? 라고 하는 영어 표현은 없습니다. 이거 가끔 가다 보면은 예, 이렇게 써놓은 책들이 있는데 그거 틀린 영어예요. 무슨 말이냐면 enjoy는 우리말에서 즐기셨나요? 우리말에는 관계지향적 언어이기 때문에 생략을 많이 해서 이런 게 가능하지만 영어의 enjoy는요, 반드시 대상이 와야 돼요. 그래서 예, 오늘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스스로라도 하나 와야 돼요. Did you enjoy yourself? 이런 거 하나라도 와야 돼요. Did you enjoy it? 라고도 하나 와야 됩니다. Did you enjoy? 이런 표현은 영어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책들을 보면 이거 틀린 건데 이걸 그냥 써놨네? 이런 경우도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Hey, did you enjoy yourself today? 좋습니다. 자, 복습하겠습니다. Today's review time. 자, 첫 번째 거 기억나시죠? 뭐였어요? 지난밤에 그거 본인 주문했던 거 취소했어? 자, your turn. 맞습니다. Did you cancel your order last night? 자, 그 다음 거는요. 뭐였죠? 네, 우리 honey 양치질 했나요? 아이한테 쓸 때. 자, your turn. 맞습니다. Did you brush your teeth, honey? 됐죠? Did you brush your teeth, honey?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요. 거기서 잠 좀 잘 잤어요? 자, your turn. 맞습니다. Did you sleep well ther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나간 것까지 다 물어보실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할 일 물어보실 수 있죠. 지나간 일 물어보실 수 있죠. 늘상 하는 습관 물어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동시에 그럴 능력이 있냐 물어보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동시에 해야 됩니까? 물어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만 갖고도 사실은 여행 나가서 다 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시간까지 이제 다음 시간이 마지막인데 거기까지만 하셔도 회화가 기본적인 거 정말 돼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자세한 확장된 그런 내용들은 회화 코스에서 차곡차곡 더 올라가면서 해드릴 테니까 더 확인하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Okay, you've come a long, long way. 자, 19강 정리됐고요, 여러분. Day 19. Subscribe 버튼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주위에 이근철 TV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s a lot. 건강 잘 챙기시고요. Take good care. Okay, have a great and wonderful day. See you next time. Bye.